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 아직 노을 나는 저녁 어두워져야 빛나는 별처럼 나 밤을 기다려. 감사합니다.
겉없어 내 외로운 것도 그가 정말 내 운명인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감사합니다.
한양서 서방 찾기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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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양서 서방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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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바로 당신의 어 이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연 신나고 힘차게 할 수 있었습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 관극 후기 남기면 저희들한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예매하신 예매처 에스엔에스 인스타 다들 인스타 하고 계시죠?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하고 계신다면 샵 김종욱 찾기 샵 저희 배우 이름에서 올려주신다면 저희가 좋아요와 댓글로 많은 인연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 초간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다들 핸드폰 꺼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강연은 강연 아니에요, 강연. <laughs> 자, 그러면 자체 포토 한번 해볼까요? 자체 포토 좀 준비되셨으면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오, 오른쪽. 일, 이, 삼, 사, 오, 가운데. 일, 이, 삼, 사, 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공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관객 여러분들 오늘 하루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